바울과 실라는 루디아의 집에 유숙하며 기도하러 가는 길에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가 점으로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었던 것이죠. 그녀가 바울과 실라를 따라와 소리 지르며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말하며 여러 날을 계속합니다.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그녀를 향하여 귀신에게 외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게 됩니다. 메신저가 메시지라는 말처럼 그녀가 전하는 말과 자신들이 전하는 복음이 같은 것으로 여겨지는 것을 극도로 싫어했던 바울. 그래서 귀신에게 명하여 그녀에게서 나오라 명령했던 것이죠. 그러자 여종의 주인들이 자신들의 수익이 끊어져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 관리들에게 끌어가 이 사람들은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여 고발하니 무리가 일어나 바울과 실라의 옷을 벗기고 매로 친 후에 옥에 가두고 발에 착고를 든든히 채우게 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함에 죄수들이 듣게 되는 것이죠. 그때 갑자기 큰 지진이 나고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겨집니다. 간수가 자다가 옥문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친 줄을 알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할 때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말하며 바울과 실라에게 간수가 엎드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묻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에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전합니다. 그 밤 늦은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들의 상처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자기 집에 올라가서 함께 먹음으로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는 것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다음날 상관들이 부하를 보내어 바울과 실라를 내놓으라 하니 간수가 바울이 했던 그 말 그대로를 전하면서 이제 나가서 평안히 가십시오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바울이 로마 사람인 우리도 죄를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 이제는 가만히 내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말하자 부하들이 이 말을 상관들에게 보고하니 그들이 로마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여 바울과 실라를 위로하고 데리고 나가서 그 도시에서 떠나달라고 간청하매 감옥에서 나온 바울과 실라는 루디아의 집에 들어가 형제들을 만나고 위로하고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것을 싫어하셨듯이 그것을 몹시 괴로워하였습니다. 그것은 복음이 복음이 아닌 것처럼 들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것을 금하였을 때 그 귀신 들린 여종으로 하여금 금전적 이익을 받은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를 공격하는 것이죠. 이처럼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복음 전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감옥에서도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며 찬양함을 통하여 옥문이 열리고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간수와 간수의 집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는 놀라운 일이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한 대로 일이 펼쳐지지 않을지라도 복음은 절대로 매이지 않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증거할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선하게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며 애쓰는 거룩한 하루의 삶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